방언의 헬라어 글로사는 혀라는 의미, 언어라는 의미, 방언이라는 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에 보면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자, 여기서의 방언, 혀라는 의미로 보면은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방언이 또 우리가 말하는 하늘나라의 언어, 누구도 알지 못하는 언어, 그렇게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여기서의 방언은 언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민족을 의미하고 백성을 의미하고 각 나라의 언어를 의미하는 것 자체가 각 나라 백성 또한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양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방언과 백성과 족속과 나라와 족속과 나라와 백성과 다 비슷비슷한 단어들입니다. 더욱더 강조하기 위해서 비슷비슷한 단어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그 안에 포함시킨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오 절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여기서 방언이 나오니까 어 이거 방언 위험한 거구나, 방언하면 큰일 나는 거구나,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분이 계시더랍니다. 여기서의 방언은 우리가 말하는 방언하고 다릅니다. 단일 단어로 하나의 뜻으로만 해석을 하다 보니까 잘못된 것입니다. 눈에 눈이 들어가니 눈물인지 눈물인지 모르겠다. 같은 눈이라는 단어지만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